심리학자들이 인간을 공부해보니까 자기 결정성 이론이라는 게 나왔어요. 그래서 사람은 욕구를 타고난대요. 세 가지 욕구를 타고난대요. 발전하고 싶은 욕구, 통제하고 싶은 욕구, 그 다음에요 소속되고 싶은 욕구. 지식을 고-, 독서한 다음에 누구랑 공유했어요. 일단 연결됐죠. 그렇죠? 독서한 거 공유한 거니까 성장했죠. 그렇죠? 그 다음에 내가 누군가한테 뭘 알려주고 있어요. 내가 상황을 통제하고 있죠. 그렇죠? 이 자기결정성 이론이라는 거라는 걸 세 개를 다 뭉쳐서 한꺼번에 했어요. 그럼 욕구가 진짜 충족을 넘어서는 거예요. 페이스북 같은 거 왜 대박이 났겠어요? 연결을 끝판왕으로 시켜주는 거예요. 제가 강인함의 힘을 좋다고 좋다고 하고 뭐 인생책이라고 하고 책이 미쳤다고 그러냐면은 그 책에서 우리가 반드시 기억해야 될 내용이 있어요. 근데 강인함의 힘은 그게 좀 많아요. 내 인생도 바뀌었지만 정말 이 책 읽어서 많은 사람들의 인생이 바뀌었으면 좋겠다라고 괜히 말씀드리는 게 아니에요.